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의 첫 번째 휴일입니다. 어, 오랜만에요. 여러분들에게 카메라를 켜고, 어, 저의 일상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온실 소식을 전할까 합니다. 어, 지금 개구리가 고사리 그늘 밑에서 쉬고 있는데 여름은 여름인가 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볼까요? 짜잔. 이것 보세요, 여러분. 어, 지금 개구리가 쉬고 있는 그늘 앞으로 여기에는요, 거미고사리라고 하는 녀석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거미고사리를 산에서 조금 채취해 가지고 땅바닥에 심어 봤는데 이렇게 많이나 잘 번지고 있습니다. 여기가요, 저의 고사리존입니다. <laughs> 자, 고사리존을 한번 더 둘러볼까요? 아, 여기는 아단손이랑, 어, 그리고 고사리가 잘 어울려서 자라고 있습니다. 아, 신엽이 너무 싱그럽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는 별별 고사리들이 절로 막 나고 있어요. <laughs> 제가 난초 사가지고, 어, 수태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버려뒀거든요. 그랬더니만 별의별 고사리가 다 자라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근데 이 녀석은 키가 되게 큰데 엄청 싱그럽죠? 그리고 요거 보세요. 얘는 동남아 이런 고사리인가? 정말 고사리들이 어우러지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고사리존 앞으로는요, 플로마니. 야, 이거 진짜 한 촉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나 예뻐졌습니다, 여러분. 진짜 예쁘죠? 짜잔. 와, 꽃비가 내렸던 <laughs> 곳입니다. 베가오니아들. 그리고 요거는, 어, 이게 뭐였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에피프레넘 맞다. 에피프레넘이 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요렇게 조금 손을 보았습니다. 그렇더니만 이렇게 멋지게 덩굴이 자라고 있어요.
이야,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무늬 프라이덱인데 진짜 꼬맹이 때 제가 사서 어항 위에다가 걸어놓고 키웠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여름 전에 온실에다가 심어뒀는데, 야, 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제 손이랑 비교해도 엄청 많이 커졌죠. 아, 이게 프라이덱이 여름에는 진짜 잘 자라는데 겨울에 온도가 좀 높아야 하는데 온실 설정 온도가 쪼기가 좀 낮거든요. 바닥이라서 한 십 도까지 내려갈 것 같은데 겨울에는 다른 곳으로 옮겨줘야 할지 아니면은 비닐을 <laughs> 덮어줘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네, 저의 안스리움 좀. 아, 하트 무늬들. 이건 뭐지? 열매인가? 이 쪼매난 게 열매가 열었나 봅니다, 여러분. <laughs> 뭐지 했는데. 아, 여기에는 관엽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짜잔. 호접란. 멋지죠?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무늬종을 요렇게. 제가 생각했을 때 시중에 보일 때는 요런 거는 하나씩 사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 아, 맞다. <clears throat> 요거 한번 보세요. 짜잔. <laughs> 수세미에다가 요렇게 지네 반란을 붙여보았답니다. 가득하게 자라면 좋겠습니다. 하... 여름에는요, 어, 살균 같은 거 신경도 되게 많이 써야 돼요. 그러면서 한 번씩 이렇게 무르는 게 없는가 봐야 됩니다. 무르면요, 조금 전에 아침에 와서 했는 건데 커팅해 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라도 살리려고 <laughs> 뒤에는 어쩔 수 없더라도 얘는 살까 모르겠습니다. 제가 대주로 키우다가 물러가지고 어, 염부나 이런 것 때문에 대주를 아깝게 보낸 적이 있고 보낼 뻔한 적이 있어서 요즘에는 이렇게 덩치가 좀 커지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분촉을 해놔서 혹시나 얘가 잘못돼도 나머지 것들이 살 수 있도록 요새 이렇게 잘라서 다 분촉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온실에 바닥에 물이 없는데, 어, 개구리들도 살고 있고 그리고 도롱뇽도 살고 있어요. 이끼를 바닥에다가 식재를 했더니만, 어, 계속 어떤 한 지점에 이끼가 죽는 거예요. 그래가 거기는 왜 이끼가 자꾸 죽지 하면서 땅을 파봤더니만, 아니 거기가 도롱뇽 집이네요, 글쎄. <laughs> 그래서 에, 온실에 살고 있는 양서류들을 위해서 이렇게 비닐에다가 물을 가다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왜냐하면 비닐이 미끄러워서 얘네들이 위로 올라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촬영 끝나고 나면은 다, 음, 부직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천을 위에 덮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어, 온실에 살고 있는 양서류들이, 어, 물과 뭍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어저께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테스트로 보고 있는데 괜찮죠? 네. <laughs> 이렇게 그래서 온실에 딱 들어오면 이렇게 작은 웅덩이, 뭐 연못이라 하기는 좀 그렇지만 <laughs> 작은 웅덩이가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네, 작은 분수도 하나 달아주고 자연스럽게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키우고 있던, 어, 덴드로비움들은, 어, 지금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위에다가 걸어서 키우고 있어요. 얘네들은 아노스눔과 네스터들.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햇볕 많이 보는 애들은 위에서 자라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빛이 차단되어서 카틀레아들도 너무 잎이 타지 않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네, 구조로 조금씩 만들어 보고 있답니다. 하... 이게 몬스테라 알보인데, 어, 지금 코코가 있는 곳 있죠? 저기 몬스테라 녀석 이따가 보러 갈 건데, 쟤는 좀 산반 무늬가 좀 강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반반 잎인데 흰 지분이 되게 이렇게 좀 강하게 나오는데 <laughs> 뭐 요것도 나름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 코코가 살고 있는 몬스테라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가봅시다. 아, 이건 무화과. 무화과 몇 화분 키우다가 지금 여기저기에 식재를 한번 해놔봤습니다.
아이고, 촬영 끝나고 나면 코코도 더운지 헥헥 하는데 날개를 벌리고 덥지? 네, 샤워 한번 시켜주고 그 다음에는 그늘막을 탁 쳐야 되겠습니다. 지금 원래는 지금 이 시간쯤이면 그늘막이 쫙 쳐져야 되거든요. 아, 그늘막이 아니라 블랑켓이 커튼이 쫙 쳐지면서 그늘이 형성되는데, 네, 영상 촬영 끝나고 나면 빨리, 네, 그늘을 쳐줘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바람은 계속 들어와도 여름은 여름인지라 더워요. 아유, 코코 입 닿는 데는 이렇게 나 아작을 내놨네. <laughs> 네, 몬스테라가 순환받고 있네. 아작을 내놨습니다, 신엽도. 근데 보세요. 쟤랑 좀 다르죠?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요 녀석은요, 되게 산반무늬가 되게 강하게 발현되는 개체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얘도 예쁘고 쟤도 예쁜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 여기 회사 동료한테 선물 받았던 이렇게 캠핑용 의자에 여기서 탁 앉아서 보면은 되게 기분 좋아요. 으아샤! 앉아볼까요? 관엽들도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되게 싱그러워졌죠? 네. 하... 야, 핑크 프린세스가 진짜 예쁘죠? 이게 <laughs> 땅바닥에 이게 보스턴 고사리를 심었더니만 보스턴 고사리가 진짜 미친듯이 번식을 하는데 이게 러너 번식을 하나봐요. 이게 가만 보니까 생뚱맞은 곳에 이렇게 생겨 나오더라고요. 보세요. 모체랑 떨어져서 여기도 한 무대기, 여기도 한 무대기 이렇게. 그쵸? 야, 보스턴 고사리가 되게 싱그러운데 보고 키워가지고 다른 곳에도 식재를 조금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야, 핑크, 핑크한 잎이 되게 매력적입니다. 하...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온실 소식을 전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네, 이상 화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